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성령을 체험한 사람들을 통해 이 땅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새로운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을 통하여 오늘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한 마음을 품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루하루 이 세상에서 힘겨운 일상을 살아내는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들에게, 그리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며 영혼 구원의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이 땅의 모든 교회들에게 언제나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그래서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서로의 희망을 보게 하시는 성령님의 힘과 도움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5월에는 성경에 등장하는 위대한 어머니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네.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그리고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우리 카톨릭과 개신교회는 마리아를 놓고 아주 극명한 차이를 드러냅니다. 성당에 가보면 성당 입구, 대부분 그 입구에 성모 마리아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당을 오고 가면서 그 마리아상 앞에서 잠시 기도를 합니다. 그들은 마리아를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니 마리아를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심지어 마리아는 원죄가 없다거나 혹은 죽지 않고 부활했다거나 하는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우리 그 프로테스탄트 개신교회는 카톨릭 교회가 이 마리아를 지나치게 신격화하는 것에 아주 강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외면하고 잘 다루지를 않습니다. 거의 성탄절 아니면 마리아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인간으로 마리아는 위대한 어머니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저는 그 서울 서대문에 있는 감리교 신학대학교라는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 학교에서 학생들은 화요일과 목요일에 의무적으로 채플을 참석해야 했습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1학년 때 채플 시간에 들었던 어느 교수님의 설교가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는 부활절을 바로 코앞에 둔 고난주간이었습니다. 그 교수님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본문으로 설교하셨습니다. 저를 비롯한 학생들 대부분이 그 교수님이 왜 성탄절 시즌에 어울리는 성경 본문을 가지고 이 고난주간에 설교를 하실까 굉장히 궁금해했습니다. 교수님의 설교는 이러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끔찍한 십자가 고난을 피하지 않으신 것은 하루아침에 갑자기 된 것이 아니라 어머니 마리아의 평생에 걸친 기도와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것이 마리아의 사명이었다. 마리아는 천사가 너를 통해 세상을 구원할 예수님이 나온다는 소식을 들은 순간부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까지 그 사명을 잊지 않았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만 고난의 십자가를 담대하게 짊어질 수 있다. 제가 그동안 또 목사니까 얼마나 많은 설교를 들었겠습니까? 수많은 설교를 들었지만 솔직히 말하면 거의 대부분 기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laughs> 이렇게 고개를 끄덕이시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사실 그게 정상입니다. 설교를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 그런데 지금도 그 교수님의 설교는 제 마음 깊은 곳에 남아있을 만큼 그때 굉장히 그 울림이 컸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처절하게 그 죽음과 싸우고 있을 때 그 현장에 바로 앞에 어머니 마리아도 함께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에도 자녀가 먼저 하늘나라로 보낸 어머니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시간이 지났어도 그때 일을 말씀하실 때면 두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하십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심지어 예수님이 참혹하게 죽어가는 그 현장을 끝까지 지키고 있었습니다. 우리 Passion of Christ 같은 영화에서 예수님의 그런 전기를 담은 영화를 보면 그 장면을 묘사할 때 마리아는 하염없이 울고 있지만 보면 슬픔을 최대한 절제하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보통의 어머니라면 차마 그곳에 가지 못할 겁니다. 만약 그곳에 갔더라도 거의 실성한 사람처럼 울부짖으며 로마 병정의 멱살을 잡고 난동을 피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울기만 합니다. 육신의 아들인 예수가 죽어가는 모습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슬프지만 마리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그래서 인간적으로는 너무나 가슴이 아프지만 예수님의 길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마리아 평생에 다짐하고 다짐했던 자신의 사명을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마리아는 정말 위대한 어머니가 맞습니다. 오늘 아침 저희가 읽은 성경 말씀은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기로 결심한 후에 하나님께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마리아는 연약하고 가난하고 또 나이 어린 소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시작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20세기 위대한 기독교 변증가인 C.S. 루이스는 이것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하나님의 전체 계획이라는 것은 점차 축소되고 축소되어서 마침내는 창끝의 한 점처럼 작아진다. 그리고 최소 단위의 그 한 점은 기도하고 있는 한 유대 소녀이다. 온 인류를 구원할 그 하나님의 역사가 가장 낮은 한 여인, 별 볼 일 없는 여인, 가난한 여인, 그러나 기다림의 여인, 기도하는 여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를 마음속에 준비하고 있는 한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다.
처음에 천사가 마리아에게 성령을 통해서 잉태될 것이라고 말했을 때 마리아는 놀랍니다. 두려워합니다. 당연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대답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당혹스러웠지만 마리아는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38절에서 천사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리고 나서 마리아는 충격을 딛고 오히려 노래와 찬송을 부릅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합니다. 영혼과 마음이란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인격을 동반합니다. 도대체 한 인간이 이렇게 새로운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파커라고 하는 분이 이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간의 마음에 그리스도가 들어올 때마다 믿는 자는 새로운 노래를 불렀다. 인간 마음에 있어서 기독교 정신은 삶에 있어서 음악을 의미한다. 기쁨이 없는 신앙은 태양이 없는 풍경과도 같다. 기독교는 인류의 본성에 끼친 어떤 영향보다 더욱 큰 시와 찬미, 성가, 다양한 승리와 기쁨의 노래를 세상에 주었다. 진실로 그것은 벙어리에 웅변을 주었고 침묵을 노래로 변화시켰다. 비천하고 가난한 자에게 그것은 헤아릴 수 없이 수많은 경우에 희망을 심어주고 최상의 매력과 강한 영향을 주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면서 마음속에 이러한 새 노래가 있으십니까? 누구도 멈추게 할 수 없는 찬송과 기쁨의 노래가 나를 붙잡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여태까지 불러보지 못했던 새 노래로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의 놀람, 그리고 그 다음에 나타난 순종 사이에는 엄청난 실존의 소용돌이가 아마 휘몰아쳤을 것입니다. 엄청난 두려움과 충격이 그녀에게 휘몰아쳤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거기에 붙잡혀 있지 않고 오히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충격적인 사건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은 좌절하고 그것을 열등감 속에서 이겨나가지 못하고 넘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새로운 삶의 훈련장으로 알고 그것을 넘어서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찬양을 합니다. 고통스러웠던 자기 자신에 대한 시선으로부터 하나님에게로 그 시선이 옮겨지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가 갖고 있었던 좌절과 실망이 변하여 오히려 강력한 용기가 되고 또 나 자신을 겸손히 볼 수 있습니다. 구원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외에는 어느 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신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새로운 자존감과 새로운 자긍심이 그 마음 속에 심기워지게 됩니다. 겸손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동시에 자기 자신을 볼 줄 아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약속이 자신의 삶 속에서 실현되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과거의 약속이 현재화되고 미래의 성취가 지금 앞당겨져서 내 삶 속에 들어와 나를 변화시키는 역사를 경험하고 있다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그녀의 찬양 속에서 하나님의 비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나는 비록 비천한 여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돌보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사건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원래 나는 비천한 존재요, 두려움에 떠는 존재요, 주린 자요, 낮고 천한 자인데 하나님께 기도하며 기다리는 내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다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일은 인생사를 역전시키는 하나님의 은총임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는 자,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깨닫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의 사랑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오히려 스스로 있다고 생각하는 자, 그래서 남을 멸시하는 자, 내가 가진 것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자를 흩으시고 빈손으로 돌려놓으십니다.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교만한 마음은 감사한 마음을 죽인다. 그러나 겸손한 마음은 감사가 자라나는 토양이다. 교만한 사람은 거의 감사할 줄을 모른다. 그는 그가 받을 만한 것보다 더 받고 있다고 도대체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더 요구하고 더 많이 받을 자격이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다. 한 어린 처녀, 아무것도 갖지 못한 처녀, 자기 자신을 비천하다고 생각하는 이 처녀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다가오셨을 때 일시적으로 그것이 충격이 되기도 하고 상처가 되기도 하고 아주 고통스러운 사건이 되기도 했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사건으로 알고 믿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찬가는 하나님의 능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49절과 51절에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며 거룩한 분이라고 노래합니다. 50절에서는 우리는 전능하신 분 앞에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52절에서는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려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고 강조합니다. 성경은 지금 마리아의 찬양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세상의 참됨과 새로움은 오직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지금 이곳에 있는 우리들 역시 바로 그 증인들입니다. 예수를 믿을 때와 믿지 않았을 때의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가히 혁명이 일어나도 바꿀 수 없는 것들입니다. 이렇게 매주일마다 교회에 나오고 헌금을 드리고 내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영어 격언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Turn your scar into a star. 우리말로 번역하면 너의 상처를 별로 만들어라. Scar, 상처라고 하는 단어, 스타, 별이라고 하는 단어, 스페링 C와 T 하나씩 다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가 상처가 있느냐? 그 상처를 하나님께 내려놓으면 그것은 찬란한 별처럼 우리의 삶 속에 놀랍고 또 고귀한 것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찬양의 위대함은 그녀가 이미 이루어진 다음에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지기 전부터 미리 찬양하고 미리 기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이 노래의 주요 동사들이 보면 다 과거형들입니다. 확실히 이루어질 것을 믿는 그 확신에서 이렇게 과거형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손안에 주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미리 감사드리고 미리 기뻐합니다. 또 그 기뻐하는 이유도 단순히 자기 소원이 이루어지거나 기도가 응답되어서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기쁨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 있었습니다. 자신이, 이 비천한 여종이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된다는 것에 대하여 그녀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찬양은 단순한 한 여인의 찬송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우리들의 찬양이어야 합니다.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녀의 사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33년 동안 육신의 아들 예수님을 정성껏 기도와 사랑으로 돌보는 위대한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마리아는 처음 처녀의 몸으로 예수님을 낳을 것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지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평생토록 그 찬양을 계속해서 되뇌이며 자신의 사명을 생각하고 다짐했습니다. 이러한 마리아의 분명한 사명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완성되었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승천을 통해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어머니라고 많이들 부릅니다. 교회는 성도들의 영적인 양육과 보호를 담당하는 모성적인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하며 그들의 신앙을 성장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도 예수님도 그리고 교회도 수많은 고통과 상처의 흔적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별처럼 빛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우리가 끝까지 잘 붙잡고 있으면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우리에게 때마다 필요한 힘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돌보아야 될 가족들이 있고 또 교회가 있습니다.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일들을 믿음으로 찬양하고 감사하는 우리 그린빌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며 잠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